다 발라버리면 어떻게 여유가 척척하잖아. 그거 하고 먹자니까.
뭐야, 로이야? 코끼리 흉내 내는 거야? 아이고, 떨어져 버렸네 또.
못 먹어.
이제 못 먹는다.
주저없어 못 먹어잖아, 이제.
자격 박탈.
불편하구만.
어? 불편해?
불편해.
그래? 네, 신기하게 생겼네. 제대로 안 앉아봐서. 네, 제대로 뒤로 쭉 들어봐봐. 빠지겠다. 로이 엉덩이 빠지겠다.
음, 이제 동생 볼 거야, 로이야. 기다려. 로아가 오고 있어요. 소감이 어때?
잘 보듬하게.
어이구, 동생이 왔어요. 이게 로이 동생이에요.
어, 로이 동생이야.
로이 동생, 로이야, 로이 동생이에요.
닮았지? 로이 닮았지?
로이 닮았어?
로이 동생이에요.
어?
어때, 로이야?
로이 닮았어?
로이랑 닮은 것 같아? 아니야?
로아야,
와, 안녕 해봐.
로아 안녕
안녕.
로아 어리둥절, 아니 로이 어리둥절하다.
해보세요.
그래? 로이 안녕 해봐. 로아 안녕 해봐.
로아가 언, 로이 언니 안녕 하는데? 너도 손 흔들어줘야지.
인사하세요. 로아 동생 안녕.
손 흔들어줘. 손 흔들어줘봐.
로이 언니 안녕하세요.
로아야 안녕 해봐. 로아 안녕 해봐.
어이, 안녕 안녕. 손 흔들어줘야지 로이야. 안녕 안녕 해줘야지 안녕.
로아야 안녕 해봐.